안녕, 희재야. 우리 희재 생일 축하해. 원장님이 이렇게 동영상으로 이렇게 너와 만나니까 좀 특별하다. 매일매일 이렇게 볼 때 우리 희재 정말로 기특하고 열심히 해주고 꿈을 따라가는 모습이 정말 마냥 멋지기만 했는데 이렇게 동영상으로 널 응원해주려고 생각하니까 되게 사명감도 느껴지고 정말 좋은 얘기 많이 해줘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. 많으면은 지루할 수 있으니까 한 가지만 얘기해 줄게요. 원장님 맨날 강조하는 거 꿈에 대해서, 그치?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노력하는 모습이 정말 누구보다 멋진데 더 큰 꿈을 꿨으면 좋겠어. 정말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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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다란 거. 그러니까 불가능한 꿈을 꿨으면 좋겠어. 아, 이거 좀 가능할까? 에이, 정말 내가 이거 할 수 있겠어? 이런 거 말고 그렇게 내가 이런 거 할 수는 지금은 없어. 그렇지만 믿어. 나는 할 수 있고 내가 어떤 계기를 만나 내가 폭발력 있는 그런 능력의 사람이 될 거야. 이런 생각을 갖고 큰 꿈을 꿨으면 좋겠어. 큰 꿈이라고 해서 뭐 대통령 뭐 될 수도 있겠지. 하지만 너가 정말 잘하는 거. 그렇지만 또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내가 사랑을 베풀 수 있는 그런 일이어도 좋고, 그 일을 통해서 그런 이제 금액, 돈이나 시간이나 그런 아름다운 마음이나 책을 통해서 아니면은 그림을 통해서 내가 사회에 봉사할 수 있는 거, 아니면 이렇게 가치 있는 일을 할 수 있는 커다란 그런 우리나라에서뿐만 아니라 아프리카, 미국, 유럽 여러 가지, 여러 나라, 그런 여러 나라 속에서 남희재 그 이름, 내가 태어난 그 사람, 그리고 원장님을 만나서 이렇게 꿈을 키워나간 나로서 내가 정말로 <laughs> 위대하진 않아도 정말로 사명감 있는 그런 많은 일들을 해야겠다. 보다 더, 그치? 선한 영향력을 미쳐야겠다. 이런 그 뜨거운 마음이 있었으면 좋겠어. 진짜. 우리 희재가 그런 마음을 믿음으로 바라봤으면 좋겠어. 원장님이 맨날 기도하는 거 알아요? 아침마다 매일매일 우리 희재 세계 최고 인재 되게 해주세요. 앞길을 인도해주세요. 정말 좋은 친구들 만나게 해주세요. 그 기도 있지. 선생님이 학원에다 붙여놓은 맥아더 장군의 기도. 그 기도를 내가 우리 희재를 위해서 하고 있단 말이야. 정말 멋지지 않니? 그러니까 정말 다 이루어질 거야. 기도하고 있고 응원하고 있고 바라보고 소망하고 있어. 너가 50살이 돼도 60살이 돼도 선생님이 바라볼 거다. 약속이야. <laughs> 우리 희재 그러니까 용기 있게 담대하게 신나게 재밌게 모든 꿈들을 이뤄갔으면 좋겠어. 사랑해. 안녕. 생일 축하해.